시간만 더 있으면 풀 수 있어.
자, 보세요. 세타가 몇 사분면각이에요?
사사.
사사분면각이니까 저기에 표현돼요. 내가 사사분면각인지 어떻게 알아요? 얘 때문에 알죠. 얘 이백칠십 도, 얘 삼백육십 도요. 그러면 사사분면이라고 표현하면 되죠. 거기다 선을 그으면 이렇게 생겨요. 그리고 얘를 그냥 단위원이라고 쳐 외웁시다.
네.
알겠습니까? 근데 우리 십삼분의 십이라고 돼 있는 놈은 어떻게 된 거냐면 이겁니다. 여기가 십삼이고요. 여기가 십이고요. 여기가 오여야 해요. 오, 십이, 십삼 이런 모양이어야겠죠. 그래서 사인이니까 십삼분의 십이가 되는 형태겠죠. 근데 우리는 이걸 단위원으로 강제로 만들 거죠.
네.
그러면 전부 다 뭘로 나눠요?
십삼.
십삼으로 나눕니다.
예.
그럼 얘가 일로 바뀌었죠. 그리고 얘는 양수 그대로지만 얘는 음수가 붙습니다. 마이너스 십삼분의 십이입니다.
네.
끝났죠.
네.
자, 사인 세타가 y좌표, 즉 마이너스 십삼분의 십이, 코사인 세타는 십삼분의 오, 탄젠트 세타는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. 이걸 모르겠으면 가까운 창문으로 다가가 보시는 것도 좋아요.
동아한테 진짜 자살할 것 같아요, 분위기가.
네. 아, 그래요? 하지 말아야겠다.
네.
됐나요?
나 자살하지 마.